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에스투더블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약 사 점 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까지의 추세만 놓고 보시면요, 지금 이평선 십일선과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 구간이 여기에서 형성이 되었고요. 형성이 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박스권 상단 부근 때 가볍게 돌파 나와줌에 따라서 지금 명확하게 상승 추세선 이어가주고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죠. 자, 지금 방향성은 잡혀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과거에 우리 상장되고 나서부터 이렇게 강력하게 한번 튀어 올랐을 때 강하게 주가 조정을 다시 한번 받음에 따라서 많은 물량들이 현재 이쪽 근처에 형성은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때 당시 쌓여 있었던 물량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 신규로 상장되고 바닥 다지고 강하게 고개를 들다 보니까 이때는 완전히 그냥 단타 성격으로 진입한 물량들을 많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요런 물량들은요, 쉽사리 손절로 빠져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반대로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을 시켜놓고 추세 잡고 고개를 드는 거 있죠. 이건요, 단타 수급이 들어와서 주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 절대 절대 아니겠죠. 뭐예요? 우리 에스투더블유라는 기업의 미래 가치성, 성장성, 전망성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고 투자로서 들어온 겁니다. 단순히 트레이딩 관점에서 뛰어들었던 이런 물량들과는 일단은 성격 자체가 다르다라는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이 올라오면서 어때요? 꾸물꾸물 물량들 소화를 시켜주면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바로 건강한 주가 상승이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미 글로벌적으로 에이아이에 관련된 방향성은 잡혀 있습니다. 뭐 지금 미국에서 에이아이 거품론이니 뭐니 말이 참 많은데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땐 에이아이 아직까지도 한참 남았어요. 자, 일단은 우리 이십육 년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로봇 관련된 산업의 정책 방향성을 결정을 고려할 것이다 라는 보도가 어제 나왔기 때문에, 자, 어제 여러분들 테슬라 보세요. 사 퍼센트대 미친 반등 나왔고요. 자, 요런 포인트가 지금 고스란히 우리 주가 장세에도 들어오면서 오늘자 코스닥 거래대금 상해 종목들 보시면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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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입니다. 여러분들 미쳤죠? 자, 순환매 장세는 이렇게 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이 순환매 장세만 잘만 이용하시면 진짜 진짜 돈 많이 버시거든요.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에스투더블유 주봉 캔들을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캔들을 보시면요, 우리가 일봉 캔들에서 보이지 못했던 이런 다양한 중요한 라인대가 딱 한눈에 들어오실 건데, 자, 보시면 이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 삼만 이천 원 이렇게 사천 원 단위로 여러분들 중요한 라인대가 지금 당장 형성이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상장되었을 때 여러분들 여기서 저항 막혔죠. 자, 그 다음에 시원하게 돌파 나오고 여기서 저항 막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저항 막히고 주가 조정받을 때 여기서 지지받았는데 결국에 이 아래쪽에서 박스권을 딱 형성을 해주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여러분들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요, 단기적인 심리선 약 삼만 이천 원 선 근처에서는 살짝쿵 저항에 눌릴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만 팔천 원까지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 갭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 이런 구간들을 좀 기회 삼으셔서 보유한 수량들을 늘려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삼만 이천 원 선 돌파가 나오는 순간 지금 당장 위쪽에 쌓여있는 물량대가 있나요? 거의 없다시피 하죠. 자, 그리고 이미 방향성 잡혀 있습니다. 우리 에이아이 관련된 테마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올 거예요. 근거 중 하나가 뭐예요, 여러분들? 십이월에 있을 추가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이 벌써 팔십구 퍼센트까지 압도적으로 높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제공되는 시장의 유동성은요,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여러분들 우리 에이아이 관련된 테마로 흡수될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필두로 말이죠. 때문에 우리 에스투더블유 지금 파는 구간대 절대 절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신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화면 상단 남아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을 해주세요. 우리 에스투더블유 건강하게 눌려준다면 기회 잡고 매수할 거고요. 다시 한번 삼만 이천 원 선 강하게 돌파하는 모멘텀 나온다면 우리가 그때는 중요한 게 뭐예요? 매도와 관련된 전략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마찬가지로 매도 타점들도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제가 현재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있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 일만 명 혹은 구독자 십만 명까지 쭉쭉쭉 올라가는 걸 저는 현재 바라고 있어요. 돈은 알아서 잘 벌고 있습니다. 때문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한테 치사하게 저 혼자만 돈 벌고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타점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단 두 글자만 적으셔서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고, 자, 여러분들 당연하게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 주세요. 우리 에스투더블유 영상 주기적으로 업로드 도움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힘이 나는 댓글까지 또 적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납니다. 아시겠죠?